코팩 바세린으로 녹일게요. <laughs> 클렌징 오일 사용하면 피지가 정리돼요. 저는 이것도 사실 아니라고 봅니다. 함유되어 있는 를 이용해서 피부에 자극 없이 피지를 녹여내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유수분 밸런스만 맞춰서 피지가 과하게 분비되지 않게만 해주시면 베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을 책임지는 피부 장인 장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랙헤드라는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거울 보면은 코에 진짜 많아가지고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았거든요. 이 블랙헤드가 정확하게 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블랙헤드는요, 분비된 피지가 공기에 노출되면서 산화돼서 검게 변한 형태를 블랙헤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피지가 이제 공기를 만나서 이제 검게 변하는 그거를 블랙헤드라고 하는 거군요.
네. 네.
그러면 이 블랙헤드라는 거는 왜 생기는 걸까요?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건데, 블랙헤드가 생기는 이유는 두 가지로 크게 볼 수가 있는데요. 내부적인 요인과 외부적인 요인을 볼 수가 있어요. 내부적인 요인은 피지 분비에 의해 생기는 거고요. 외부적인 요인은요, 아무래도 정리되지 않은 모공이 되겠죠. 그래서 이 모공 속에 피지, 노폐물, 각질, 그리고 제대로 씻겨 나가지 않은 잔여, 자외선 차단제나 메이크업 등이 같이 응축되게 되면서 블랙헤드처럼 보이기도 하고 쌓이면 모공이 늘어지기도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피지라는 게 항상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여드름도 그렇고 지금 블랙헤드도 그렇고 화이트헤드도 그렇고 막 그런데 피지라는 거 굳이 제가 봤을 때 필요 없어 보이는데 그냥 안 나오게 할 수는 없는 건가요?
<laughs> 마술사세요? <laughs> 네.
<laughs> 피부 트러블들의 원인이 결국 피지인데 사실은 피지에 대해서 이제 이게 왜 필요한지는 잘 못 느끼잖아요, 일반 사람들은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이게 안 나오게 하면은 이런 트러블도 안 생기고 그럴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안 나오게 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생리적인 기능이기 때문에. 근데 피지는 사실 그렇게 많이 분비되지가 않아요. 성인 기준으로 해서 하루에 1, 2g 정도밖에 분비가 안 되는데, 이게 분비가 깨졌을 때 과하게 분비되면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사실 피지는 피부에 굉장히 유용한 친구예요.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천연 보습제의 역할도 해주고요. 그리고 유해 성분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쉽게 말하면 장벽의 기능을 해주는 그런 친구가 됩니다. 그냥 과하게 분비됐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과하게 분비됐을 때가 좀 문제가 되는 거고, 피지는 그 나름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분비가 되는 거군요.
원래는 좋은 거죠.
원래는 좋은 건데 블랙헤드가 좀 신경 쓰여서 당장 <laughs> 집에 가서 이렇게 없애고 싶어서 그 흔히들 가시는 올리브 땡 같은 데서 이제 피지 없애려고 이렇게 찾아보다가 발견한 아이템이 있는데, 그 코팩 있잖아요.
<laughs> 땡.
블랙헤드를 이렇게 직접 이렇게 떼어다 주는 코팩 이런 아이템들을 많이 봤는데 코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코팩, 피지 정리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좀 자극이 될 수 있어서 저는 추천하지가 않는데요. 일단 이게 좀 sticky한 성분이기 때문에 떼어낼 때 피부가 이완되면서 모공 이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 바세린으로 녹일게요. <laughs> 클렌징 오일 사용하면 피지가 정리돼요. 저는 이것도 사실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피지 분비가 많은 분들은 대부분 지성 피부이고 여드름 피부인데 이 오일리한 성분을 이용해서 피지를 녹인다? 그러면 저는 여드름이 악화되고 오히려 rubbing을 하는 단계에서 자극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진짜 간단하게 피지 연화제 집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것들 많거든요. 그래서 연화제 사용하는 거 추천드리고, 주요 성분으로는 BHA라고 해서 바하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피지 연화제를 이용해서 피부에 자극 없이 피지 연화시키는 거, 피지를 녹여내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 피지 연화제라는 걸 안 써봐서 바하 성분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혹시 바하 성분이 뭔지랑 그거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바하 성분은 산 성분인데요. 피지가 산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잘 연화가 돼요. 그리고 이 바하 성분은요, 사실 피부에 깊숙이 침투될 수 있어서 깊게 위치해 있는 블랙헤드 정리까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얘네를 집에서 쓰려면 일단 두 가지를 먼저 좀 준비를 해주세요. 뭐냐면 온습포라고 하는 건 얇은 수건을 따뜻하게 만들어 놓은 형태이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 그냥 정제수 묻힌 화장솜에다 스킨을 좀 많이 뿌리신 다음에 요거 냉동실에 좀 미리 좀 넣어놔 주세요. 그 모공 수축할 거예요. 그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 얇은 수건에 따뜻한 물을 묻혀서 온습포를 만든 상태로 피부에 한 5분 정도만 올려놔 주세요. 그러면 모공이 이완돼요. 그 상태로 우리가 BHA 성분의 그 피지 연화제를 나비존에 한 10분 정도만 올려놔 주시면 진짜 신기하게 떼어내잖아요. 몽글몽글하게 피지가 다 올라와 있어요. 그럼 우리 굳이 자극 있게 막 코팩할 필요도 없고 짜낼 필요도 없는 거고, 그냥 그 상태에서 면봉으로 굴려주면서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 정리가 됐다. 그러면 그 상태로 아까 우리 미리 준비해놨던 냉동실에 위치한 토너팩을 5분 정도 올려놔 주시면 얘네가 차가워서, 그리고 수분 성질에 의해서 모공을 수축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스포 5분 올리고 피지연화제 10분, 면봉으로 자극 없이 정리하고 모공 수축까지 해주시면 베스트 홈 케어가 되겠네요.
바하 성분으로 된 피지 연화제 사용해갖고 홈 케어하는 방법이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코팩보다는 그게 더 피부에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서 그거 좀 잘 구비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원장님께서 항상 강조하신 거 있잖아요. 선 예방이 중요하다 항상 하셨는데 블랙헤드가 안 생기도록 하는 선 예방은 뭐가 있나요?
선 예방? 진짜 한 3가지만 딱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아침, 저녁 세안 잘 하시고 꼼꼼하게. 그리고 주 1회는 무조건 딥클렌징으로 모공 정리해 주시고, 그리고 수분 함량이 좀 높은 제품들을 이용해서 유수분 밸런스만 맞춰서 피지가 과하게 분비되지 않게만 해주시면 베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코팩 하실 필요도 없어요.
코팩하실 필요도 없이 말씀해주신 내용을 토대로 제가 한번 블랙헤드 잘 굴려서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호로로로로 굴려.
네, 오로로로로 이렇게요.
네, 여러분, 블랙헤드는요, 생기고 나서 <laughs> 관리하는 것보다 생기기 전에 예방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 생겼다고 하더라도 막 자극적이게 짜내고 스티커 붙였다 떼어낼 필요 없어요. 그냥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잘 관리해 주시면요, 분명히 예쁜 피부, 아름다운 <laughs> 나비존 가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제가 유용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혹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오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